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삼 장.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기쁨 오네. 근심 걱정 물러가고 기쁨 오네. 기도하게 하시며 희미한 것 물리쳐 주의 사랑 비칠 때 기쁨 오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내 맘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아름답고 활기차게 다 변하네. 화평 중에 내 영혼 영광스런 내 생명 다시 찾게 되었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어두운 슬픔 중한 짐이 다 사라져 우리들의 가는 길 밝게 비춰주시며 복을 받게 하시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그 광채가 찬란하게 우리들로 비치겠네. 세상 모두 이기고 천국 생활할 때도 주의 사랑 비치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이백구십이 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셨네. 구주의 사랑 흘리신 내 소인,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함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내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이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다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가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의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깊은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인들을 생각하면서 그들이 어떻게 환난을 잘 극복하고 있는가, 그 흔들리지는 않는가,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항상 마음이 졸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나오게 될 때는 핍박 가운데서 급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들의 사정이 어느 때보다도 더 궁금했던 것이죠. 그래서 아덴에 머물러 있을 때 디모데를 그들에게 보냅니다. 그들에게 디모데를 보내는 목적 가운데 하나는 무엇이냐 하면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디모데를 보내고 또한 이것이 하나님께서 오신 목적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환난 가운데 흔들리지 아니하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참 어려운 가운데입니다. 금방 끝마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럴 때 사도 바울 같은 마음을 가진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나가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환난이 오기 전에 미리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우리 믿는 자들에게 환난이 오고 고난이 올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을 그들은 깨닫게 된 것이죠. 사 절에 보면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경건하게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할 때는 우리가 고난을 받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때에 우리는 이 고난을 통해서 또 주님을 더욱더 귀하게 섬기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어둠의 세력들은 이런 환난을 통해서 흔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핑계와 이유를 대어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또한 흔들리게끔 만들어 놓고 있죠. 오 절에 볼 것 같으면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오늘 시험하는 자, 곧 어둠의 세력을 의미할 수가 있겠죠. 시험하는 자가 그때 당시 많은 핍박하는 자도 시험하는 자도 들어갈 수 있는데 그 배후는 어둠의 세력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여러 가지로 시험하고 어렵게 만듭니다. 오늘 주님 안에서 우리는 이런 시험하는 자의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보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형편을 나중에 와서 들었을 때에 디모데는 와서 보고하길 그들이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전하면서 든든하게 살아가고 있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 가운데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성령 충만하게 신앙생활하고 있다는 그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사도 바울은 정말 그 자신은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 이 좋은 믿음의 소식을 통하여 위로를 받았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 사도 바울이 위로를 받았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서로 큰 위로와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기를 구 절에 보니까 너희가 주 안에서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그들이 흔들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 가운데 있었는데 그들이 든든하게 서는 것으로 인하여 정말 우리가 사는 그런 위로와 큰 힘을 얻게 됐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입니다. 어려운 때입니다. 환난의 때입니다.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굳건하게 서나갈 수 있을까요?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건하게 서나가는 것은 팔 절에 보니까 주 안에 굳게 선적. 우리가 다른 때 굳게 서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서야 돼요. 오늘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예수님 안에, 항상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승리합니다. 예수 밖에 있지 말고 예수 안에 사는 그런 삶을 살 때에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능히 넉넉하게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 오늘 이 마지막 때에 흔들리지 않고 든든히 서려면 예수님 안에, 주 안에 든든히 섬으로 흔들리지 않고 든든하게 서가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건하게 서갈 수 있는 방법은 십 절에 보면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니라. 믿음이 부족한 것을 우리가 보충해 나가야 됩니다. 생활해 나갈 때 우리가 여러 가지로 부족한 것이 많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의 부족한 것이 뭐냐면 믿음입니다. 하나님, 이 환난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 그런 은혜, 이것을 보충하게 하여 주옵소서. 보충하는 방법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일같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믿음이 보충될 수가 있겠죠. 또 기도하면서 믿음이 보충될 수가 있겠죠. 우리의 부족한 것 우리가 깨닫고 흔들릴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섰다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서 항상 겸손하게 믿음을 보충하고 배우고 순종하고 나가는 것, 이러한 삶을 계속해 나갈 때 든든하게 서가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마지막 때 든든히 서갈 수 있는 것은 뭐냐? 십이 절에 보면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에 모든 사람이 돼서 사랑이 더욱 많이 넘치게 하라. 오늘 주님 안에서 사랑이, 피차간에 사랑이 넘치는 것, 이런 것이 오늘 마지막 때에 든든히 서가게끔 하는 그런 것이죠. 사랑이 뭡니까? 관심이죠. 서로 관심을 갖고. 예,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참 관심을 많이 가졌어요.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우리가 참다 못하여 디모데를 보냈다.
오 절에 보니까 이러므로 나도 참다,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를 위하여 그를 보냈다 하는, 참다 못하였다는 이 말표현 속에는 정말 관심이 있어서 아, 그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바로 가 있는가. 그냥 무관심한 것이 아니라 피차간의 사랑이라는 것은 관심이죠. 오늘 이런 어려운 때, 코로나 바이러스 그 어려운 때 서로 서로 관심을 갖고 어, 연락을 할 수 있으면 연락하고 또 전화할 수 있으면 전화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피차간의 사랑이죠. 또한 사도 바울은 그 사랑을 표현하게 할 수 있으면 너희를 보고 싶다. 어, 보고 싶다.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사도 바울을 보고 싶다 하는 말이 칠, 아, 육 절에 나와 있죠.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하니 그것이 위로가 됐다. 아, 나 그 사람 보고 싶지 않아. 이것이 아니라 정말 서로 보고 싶어하는 마음, 이것이 바로 사랑하는 마음이죠. 오늘 주님 안에서 우리 마지막 때 우리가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면서 나갈 때, 굳건히 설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할 때 마지막 주님이 오실 때 부끄럽지 않게끔 주님을 맞이하는 그런 날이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있게 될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마음을 굳게 하십시오. 흔들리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있다는 사실 믿고 주님 안에 거하시는 삶이 되시고 또한 더 나아가서 우리의 믿음으로 더욱더 보충해 나가면서 든든히 서시고 사랑으로 피처간에 서로 위로하며 서로 힘이 되므로 마지막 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럽지 아니하고 또한 흠없는 그런 삶으로 살아나가는 귀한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때에 아버지 하나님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건히 주 안에, 또한 아버지 하나님 믿음 안에서 사랑 안에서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는 모든 분들, 또 믿음의 성도님들의 가정 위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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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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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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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